요즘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잘 나가는 차는 뭘까요? 아반떼, 소나타? 아니죠. 그랜저 에이치지라고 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타는 차라는 그랜저가 중고차 시장에서 인기가 제일 많다고 하네요. 오 세대 그랜저인 에이치지는 이제 출시된 지만 어연 십 년이 흘렀으니 중고차 시장에선 꽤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차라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랜저는 언제나 건재했죠. 에이치지 이후 이천십육 년에 등장한 육 세대 그랜저는 이천십구 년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며 디자인 호불호가 심하게 갈렸지만 국산 준대형 세단 시장의 최강자로 군림해 있고요. 지금 케이팔이 나왔는데도 여전히 잘 팔리죠. 내년 출시될 예정인 신형 칠 세대 그랜저는 크기를 더 키워서 오 미터급 플래그십 전륜 구동형 세단이 된다고 합니다. 물론 현행 모델보다 더 고급스럽게 나올 거고요. 그런데 그랜저의 고급형 모델이라고 하면 우리 머릿속 한구석에 떠오르는 차가 있죠. 오늘은 이 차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때는 이천십사 년, 칠 년 전으로 잠깐 돌아가 볼까요? 당시 국내 자동차 시장 분위기는 수입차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던 시절이었습니다. 한창 클린 디젤 하면서 수입 디젤차들이 잘 팔리던 때였죠. 이때 참 잘 나가던 차 몇 대만 보자면 폭스바겐 계열이 강했습니다. 골프는 핫해치의 표본이었고요. 티구안과 파사트도 항상 상위권이었죠. E클래스나 오 시리즈, 에이식스 같은 독일 삼, 사, 이 세그먼트 세단은 뭐 이때도 잘 나갔고요. 이땐 그래도 국산차와 수입차의 경계가 확실했었거든요. 요즘은 국산차 가격이 워낙 올라서 수입차와 비슷해진 차도 많지만 이땐 그래도 확실히 국산차의 가성비가 돋보이던 시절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현대차는 한 가지 고민이 있었어요. 현대에게 상당히 중요한 모델인 그랜저의 이미지가 과거보다 점점 젊어지고 있어서 뭔가 예전만큼 그랜저의 위상을 어필하기가 어려웠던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갓 그랜저가 나올 시기인 구십 년대 그랜저는 최고의 국산 고급 승용차였지만 이후 다이너스티나 에쿠스 같은 모델들이 등장하면서 그랜저의 이미지가 많이 젊어졌잖아요. 삼 세대 엑스지 모델이 가장 큰 역할을 했고요. 그랜저가 chauffeur driven 세단에 가까웠다면 엑스지부터는 owner driven 성향이 짙어졌습니다. 그래서 현대차는 이 그랜저보다 조금 더 고급스러운 차가 필요했어요. 위급으로 제네시스가 있지만 뭔가 그랜저와 제네시스 사이를 메꿔줄 차가 필요했던 거죠. 실제로 그랜저 타던 사람들이 성공해서 더 좋은 차로 바꾸면 E클래스나 오 시리즈 같은 차로 많이 넘어가다 보니 이를 잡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현대차가 묘수를 냅니다. 그랜저 에이치지 플랫폼을 그대로 활용하되 그랜저보다 훨씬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서 말 그대로 상위 차종을 하나 더 만들어낸 거죠. 내수시장 전용으로요. 이게 현대차가 그랜저를 고급화한다고 브이식스 삼 점 삼 엔진까지 달면서 셀러브리티 트림까지 출시했었지만 잘 안 먹혔었거든요. 지금도 이 점 오가 가장 많이 팔리듯이 당시에도 그랜저는 이 점 사가 제일 많이 팔렸습니다. 삼 점 영도 잘 안 팔리는데 비싼 돈 주고 굳이 삼 점 삼을 고르는 사람들이 거의 없었죠. 그러니까 대놓고 그랜저 위급 고급차를 만들어내자 라는 결심에 차를 하나 만들어냈고 이게 바로 오늘의 주인공인 아슬란입니다. 이 차가 처음 공개된 건 이공일사 부산 모터쇼에서였습니다. 당시 저도 현장에 있었는데요. 그땐 아슬란이 아닌 프로젝트명 에이지로 처음 공개가 됐었고 많은 주목을 받았었죠. 차 이름으로 발표를 하지 않고 프로젝트명으로 공개하면서 이 차 이름이 뭐로 될 건지에 대한 말이 많았어요. 당시 다이너스티 후속으로 나올 거다라는 말도 많았는데 결국엔 아슬란이라는 이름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당시 신차 발표회 때 현대차 관계자가 남긴 말이 인상적이었는데요. 그랜저를 타던 고객이 다음 선택으로 제네시스나 에쿠스가 아닌 벤츠나 bmw, 아우디 같은 수입차로 갈 때 마음이 아팠다. 이 차가 왜 탄생했는지를 한마디로 요약해주는 말이죠. 그러면서 그랜저보다는 정숙하며 후륜구동인 제네시스보다는 실내 공간 활용성이 좋다라며 장점을 어필했습니다. 외관 디자인도 그랜저와 차별화를 확실히 했고요. 자, 출시가 된 것까진 좋았어요. 그런데 이 차 어떻게 됐나요? 결국 폭망했죠. 관계자의 말만 들으면 야, 이거 꽤 좋아 보이네 라며 수긍할 수도 있지만 현실은 안 사요였습니다. 아슬란이 왜 실패한 건지에 대한 이유는 정말 많은데요. 핵심만 살펴보죠. 자, 우선 첫 번째, 현실적으로 차를 살 때 가장 중요한 게 가격이죠. 아슬란은 그랜저와 제네시스dh 사이에 위치하는 차량이었는데 차 포지셔닝 자체가 애매하다 보니 가격도 애매함 그 자체였습니다. 출시 당시 가격이 삼천팔백이십사만 원에서 사천오백육만 원, 그랜저는 삼천십이만 원에서 사천구십삼만 원이었는데요. 문제는 제네시스dh 가격이 사천육백육십만 원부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 돈이면 뭐 그랜저 타던 사람들이 당연히 제네시스로 넘어가, 가격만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현대차 관계자가 직접 그랜저를 타던 사람이 더 좋은 다음 차로 수입차로 넘어가는 게 안타까우니 이런 수요층을 공략하는 목적으로 아슬란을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그럼 아슬란에선 그랜저 향을 좀 더 지웠어야 합니다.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랜저 타던 사람이 디자인 좀 다르고 옵션 더 들어간 그랜저를 타고 싶을까요? 아니면 더 확실한 제네시스 같은 차를 사고 싶을까요? 실제로 아슬란은 껍데기만 바꾼 그랜저라는 평이 자자했죠. 이런 말이 나올 만한 게 실제로 그랜저hg 플랫폼을 그대로 사용해서 만들어서 크기 제원이 길이 빼곤 모두 동일했습니다. powertrain도 마찬가지고요. 심지어 운전석과 조수석 도어 트림이 그랜저와 완전히 동일한 부품입니다. 대시보드 디자인은 그랜저보다는 제네시스 디에이치에 가깝게 수평형으로 구성해서 고급스러움을 살렸고 이중 차원 글라스를 적용하는 등 고급차에 걸맞은 엔비에이치 보강에도 힘썼지만 결국 껍데기 바꾼 그랜저라는 평을 지어내진 못했죠. 심지어 스티어링 휠은 제네시스 디에이치랑 똑같아요. 좀 급조한 느낌이 짙죠. 이 주장에 무게가 실리는 게 이 차는 안전도 평가 자료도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현대가 홍보하던 초고장력 강판 비율도 공개되지 않았고요. 그래서 일각에선 이 차가 차라리 그랜저hg 페이스리프트 모델로 나왔으면 대박을 쳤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꽤 많았습니다. 요즘처럼 풀 체인지급으로 디자인을 바꿔버리는 페이스리프트가 이때도 유행을 했다면 진짜 다른 모델이 아닌 페이스리프트라고 해도 크게 이상할 게 없는 수준이잖아요. 아슬란은 그런 차였습니다. 판매 실적은 당연히 처참했죠. 초기에는 신차 효과로 에스엠 세븐이나 알페온 같은 차들보단 더 많이 팔렸지만 현대차가 목표했던 연간 판매 수치엔 턱없이 부족한 실적이었고요. 이후 이천십육 년엔 그랜저가 아이지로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아슬란은 더 애매한 차로 전락해버렸죠. 그렇게 쓸쓸한 말년을 보낸 아슬란은 이천십팔 년 일월 결국 단종을 맞이하고 맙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엔 페이스리프트까지 진행했어요. 너무 안 팔리니까 할인을 엄청나게 하기도 했고요. 당시 아슬란 구매 이후 한 달 이내에 차가 불만족스러우면 그랜저나 제네시스로 차를 바꿔주고 아슬란 취득세를 지원해주는 행사까지 했었습니다. 그럼에도 이미 소비자들에겐 실패한 차라는 인식이 박혀버린 아슬란은 일어설 수 없었죠. 그렇게 단종이 된 아슬란은 현대자동차 생산 차량 중 가장 빨리 단종되는 불명예 자동차가 되기도 했습니다. 삼 년 이 개월 동안의 판매량은 고작 일만 삼천 대. 당시 그랜저가 한 달 동안 팔던 양을 삼 년 동안 겨우 판 거죠. 이게 얼마나 심각하냐면 제네시스 쿠페보다도 안 팔렸던 거예요. 현대차는 아슬란을 통해서 확실한 거 하나를 배웠을 겁니다. 소비자들은 바보가 아니라는 걸요. 사실 아슬란에 대해선 더 할 이야기가 많은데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다음에 그랜저 풀 체인지 이야기와 함께 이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은 아슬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다양한 의견들 나눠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토포스트 이슈플러스였습니다.